반갑습니다. 부동산 이박사입니다. 부산 명지에 오십일 퍼센트까지 떨어진 근린주택, 이 가격의 경매번호는 이공이이 타경 일공사오사공 근린주택입니다. 토지는 육십 평, 건물은 구십사 평, 감정가 팔억 이천구백, 현재 오십일 퍼센트 사억 이천사백, 나쁘지 않습니다. 건물 사용 승인일은 이천십일 년, 십이 년 정도 되었습니다. 삼 층 건물이고 일 층은 일반 음식점, 이, 삼 층은 다가구 주택, 건물 상태는 보통입니다. 방향은 서향입니다. 물건의 위치는 명지 여기입니다. 왼쪽으로 가덕도가 있고 부산신항, 진해, 신호공단, 위쪽으로 부산 국제신도시, 좀 더 확대해보면 왼쪽으로 신호대교가 있고 물건지 앞에 명지 오션시티 삼정 그린코아 아파트, 다대포 방향에 물건이 있습니다. 아래로 남명초등학교가 있습니다. 사진을 보면 중간에 있는 아파트가 삼정 그린코아 아파트, 좌측 부분이 명지 롯데캐슬, 아래로 남명초등학교가 보입니다. 물건지에서 동쪽 방향으로 부산 다대포 방향입니다. 약간 흙탕물이 바다입니다. 경매물건 정면 사진입니다. 현재 일 층이 장군 숯불갈비 운영 중에 있고 이, 삼 층은 주택입니다. 사 층은 아마 다락으로 이용 중인 것으로 보입니다. 주차는 세 대 정도 가능합니다. 계단으로 올라가 보면 건물 내부 상태는 보통입니다. 특별히 파손이나 오염된 곳은 없어 보입니다. 청소만 잘하면 깨끗할 것 같습니다. 물건에 대하여 좀 더 상세히 알아보면은 소재지는 명지동 삼이육사 다시 이 번지 근린주택입니다. 토지 건물 일괄 매각, 면적은 육십 평, 건물은 구십사 평, 감정가는 팔억 이천구백, 현재 오십일 퍼센트 사억 이천사백칠십, 일 차, 이 차, 삼 차, 사 차 진행 중입니다. 매각 기일은 이천이십삼 년 팔월 이십이일입니다. 감정평가 현황을 보면 토지는 대, 일 층은 근린생활시설, 이, 삼 층은 주택, 제시의 건물은 주방 일 층 뒤쪽으로 연결되어 있고 좌측으로 창고가 있습니다. 매각에는 포함되었습니다.
건축물 대장을 보면 현재는 위반 건축물입니다. 일 층 일반 음식점, 이, 삼 층 다가구 주택. 토지 및 건물 등기부 현황을 보면 이천이십 년 구월 말소 기준 분리입니다. 이하 소멸, 별 문제는 없습니다. 임차인 관계는 현재 점포 및 주거를 임차하였습니다. 전입신고, 사업자 등록이 다 마쳐졌습니다. 이천십사 년도죠. 그래서 대항력이 있습니다. 임차관계는 좀 더 확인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최근 실거래 가격을 확인해 보면 팔억, 칠억, 사억, 육억, 이쪽은 오억도 있네요. 현재 경매가보다는 시세가 높을 것 같습니다. 경매 물건의 공시지가는 제곱미터당 백오십팔만 구천 원, 평당 오백이십사만 원 정도입니다. 이 물건에 관한 좀 더 자세한 정보나 관심이 있는 분은 부동산 이박사에게 연락 바랍니다. 감사합니다.